반갑습니다. 쥐띠 선생님들. 여름도 이제 끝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구월은 쥐띠 선생님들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달입니다. 금전운이 대박 날 수 있는 비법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다 잘 될 겁니다. 하늘이 쥐띠 선생님들을 도울 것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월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갑진년 구월 계유월은 쥐띠에게 명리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시기로 분석되면 천간과 지지의 상호작용 속에서 쥐띠에게 새로운 기회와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 시점입니다. 특히 금전운과 대운에서 의미 있는 움직임이 예상되면 이 시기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처하느냐에 따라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쥐띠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과 행동 방침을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선 갑진년의 갑은 나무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무의 기운은 성장과 발전을 상징하며 쥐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쥐띠의 지지인 자는 물의 기운을 품고 있는데 나무와 물은 서로 상생하는 관계에 있습니다. 즉, 물의 기운이 나무를 키우고 그에 따라 쥐띠는 자신을 둘러싼 환경에서 좋은 변화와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중요한 인연을 맺을 수 있으면 그 인연이 앞으로의 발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계유월의 계 역시 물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상생의 흐름이 더욱 강해지며 이는 쥐띠가 사회적 관계에서 조화롭고 협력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협력의 기운은 쥐띠에게 좋은 기회를 제공할 것이며 인간관계 속에서 예상치 못한 행운을 얻을 가능성도 큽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협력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인 면에서도 갑진년의 영향은 주목할 만합니다. 갑진년의 지지인 진은 흙의 기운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물의 기운을 가진 쥐띠에게 재물과 관련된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흙의 기운이 물을 다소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큰 투자를 피하고 소소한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큰 금전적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며 재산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반면 계유월의 유는 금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쥐띠의 금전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금은 물을 돕는 기운이 있어 예상치 못한 작은 이익을 얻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큰 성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작은 이익을 차근차근 쌓아가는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런 태도가 쥐띠의 금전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갑진년의 갑목은 쥐띠에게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나무의 기운은 물에서 자라나기 때문에 쥐띠와 잘 맞는 기운을 형성합니다. 이는 쥐띠가 이 시기에 자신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키고 목표를 달성하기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갑진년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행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쥐띠는 자신의 꿈과 목표를 구체화하고 이를 실행하는 데 집중해야 하면 준비와 실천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불어 계유월의 금 기운은 쥐띠에게 강한 결단력과 도전의 힘을 부여합니다. 금의 기운은 외부의 도전에 맞설 수 있는 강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쥐띠가 더욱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금의 기운이 너무 강할 경우 물의 기운을 억제할 수 있어 스트레스나 과도한 경쟁에 휘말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자신의 한계를 잘 파악하고 지나친 경쟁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차분하게 도전하되 무리하지 않는 것이 쥐띠에게 큰 지혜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갑진년과 계유월의 상생작용은 쥐띠에게 매우 유리한 흐름을 가져다 줍니다. 이 시기에는 행운과 기회가 따를 것이며 특히 인간관계에서 좋은 흐름이 형성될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도 지나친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안정적이고 계획적인 관리가 필요하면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운 측면에서는 개인적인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시기이며 계유월의 금 기운을 잘 활용해 목표를 향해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 쥐띠는 자신의 지혜와 빠른 판단력을 잘 발휘하고 협력의 중요성을 인식하면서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기회를 신중하게 다스리면 매우 유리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갑진년 구월 계유월은 쥐띠에게 큰 행운이 찾아올 수 있는 중요한 시기로 잘 활용하면 금전적 이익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운세에서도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천간과 지지의 상생관계가 쥐띠에게 강력한 에너지를 제공하면 이를 잘 활용하면 예상치 못한 기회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갑진년의 나무 기운과 계유월의 물 기운이 쥐띠의 기본적인 물 기운과 상생하여 재물운과 인간관계에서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행운으로는 금전적 기회가 대표적입니다. 계유월의 금 기운은 물을 돕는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쥐띠가 사업이나 투자에서 예상치 못한 큰 수익을 얻거나 이전의 손실을 만회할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금전뿐만 아니라 사회적 인맥이나 사업적 파트너십에서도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쥐띠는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얻고 이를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으면 이 인연이 장기적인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쥐띠는 물의 기운을 가진 동물이므로 물과 관련된 풍수 요소가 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쥐띠가 행운을 극대화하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집안에 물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물의 기운을 상징하며 쥐띠의 에너지를 활성화시켜 재물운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작은 분수대나 수조를 집안 중앙에 두고 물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면 재물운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색이나 은색 물고기를 넣으면 금과 물의 상생 효과로 재물운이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쥐띠가 지배하는 북쪽 방위에 행운의 물건을 배치하면 금전운이 강화됩니다. 북쪽에 황금색 소품이나 푸른색 물건을 배치하는 것이 좋으면 거울을 두면 물의 기운이 활성화되어 재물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일터나 책상을 동북쪽으로 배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동북쪽은 재물과 관련된 방위로 청색이나 검은색 소품을 놓으면 물의 기운을 더 활성화시켜 금전적 기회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집안의 청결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쥐띠는 깨끗하고 정리된 공간에서 더 큰 집중력과 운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특히 북쪽이나 동북쪽 방향의 물건이 어지럽혀 있으면 재물운이 막힐 수 있으므로 항상 정리정돈에 신경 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관엽식물이나 대나무 같은 식물을 집안에 두면 물과 나무의 상생 효과로 재물운을 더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갑진년 계유월의 쥐띠는 이러한 풍수적 방법들을 활용해 대운을 잘 받아들이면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익과 인간관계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쥐띠 선생님들의 갑진년 구월 운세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금전운 가득한 한 달 보내시고 늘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하늘이 쥐띠 선생님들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다 잘 될 겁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매일 기도드리십시오. 저도 매일 쥐띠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